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용할 볍씨는 지역의 장려 품종 중에서 수매 품종 및 사용 목적에 맞는 품종을 확보하시고 신품종으로 바꾸어 재배하거나 시범포에서 생산된 종자를 재배할 농가는 품종의 적응지역, 시비량, 병해충 등 재배 특성에 유의하여 품종을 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벼 보급종을 기본 신청 기간에 신청하지 못한 경우 전국 단위 신청 기간을 확인하여 신청하도록 하며 시군 농업기술센터, 읍면 농민상담소를 통해 지역별 공급 일정을 미리 확인하여 수령해야 합니다. 다음은 밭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감자 겨울 시설 재배의 경우 재배 지역에 따라 온화한 곳에서는 일찍 심을수록 유리하며 남부지방은 일월 중순까지가 파종 적기입니다. 파종할 때 알맞은 감자싹의 길이는 삼에서 오 센티미터이며 뿌리 발달이 충분해야 파종 후 뿌리 내림이 좋고 초기 생육이 왕성합니다. 다음은 채소 관리 요령입니다. 겨울철 하우스 재배 시에는 시설 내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매우 낮아 수량 및 품질이 떨어지므로 이산화탄소 공급을 위해 환기, 유기물, 탄산시비 등을 실시합니다. 고추는 연작, 기상 등 환경에 따라 작황이 불안정하여 환경장애 및 재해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병과 재해에 강한 품종을 선택하시고 특히 신품종에 대하여는 특성과 재배관리 요령 등을 어느 정도 파악한 후 신품종으로 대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은 과수관리 요령입니다. 과원 동해 피해 확인 요령으로 사과 배는 꽃눈과 잎눈을 채취하여 조사하고 복숭아는 지상에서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높이의 중과지를 주당 열 개씩 채취하여 전 가지의 꽃눈을 조사하며 포도는 기부에서 오에서 여섯 번째까지의 눈을 따서 조사합니다. 끝으로 축산관리 요령입니다. 가축 사육에 적절한 환경, 사양 관리를 위하여 정기적인 안전점검, 축산의 소화기 비치, 소방차 진입로 확보, 축사 화재 예방 등을 실시하며 재해 대비 재해보험 가입으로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합니다. 또한 아프리카 돼지 열병 예방을 위해 매일 임상관찰 실시, 축사 출입 시 전용 의복과 신발 착용, 발판 소독조 설치 운영, 주기적인 소독약 교체, 야생 멧돼지 침입 방지 등 차단 방역을 철저히 하고 아프리카 돼지 열병, 구제역, 에이아이 등 의심축 발생 시 방역기관 일오팔팔 구공육공 또는 일오팔팔 사공육공에 즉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정보였습니다.